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쉼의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오늘도 허락하신 복된 새날입니다. 우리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니다. 찬송 491장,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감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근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빛나온 없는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홀로 하나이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경배를 통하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거룩한 성의를 허락하시고 새벽 저 시간부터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넘치게 하옵소서. 주일의 은혜가 온 성도들 또 그 가족 가운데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04장 찬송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원 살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이르되 주 믿는 성도들에게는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상했으니 그네 믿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이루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아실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에스겔 40장 32절. 에스겔 40장 32절로 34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복잡한 건물을 이 에스겔에게 이상 중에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다 이 측량하고 있습니다. 갈대와 같은 이 막대자와 또 줄자를 가지고 측량을 하는데 우리가 큰 그림을 우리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데 성전터가 15,000평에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15,000평의 정중앙에는 뭐가 있을까요? 정중앙에는 번제단이 있어요. 15,000평 하면 가로로 225m, 세로로 225m 큰 땅인데 그 중앙에서 번제단의 그 제물을 타오르는 불이 피어오릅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15,000평의 경계는 허술해요, 분명해요? 분명하게. 그리고 이 담의 폭이 우리 한 팔 길이, 양팔 길이 해도 어마어마한 두께의 담인데 글쎄 사람 키 2배 가까이 되는 3m의 담이 있다. 그래서 바깥문이 있는데 정문은 동서남북 중에서 무슨 쪽으로 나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동쪽, 해 뜨는 동쪽.
그리고 이 정문 동쪽으로 들어오면 성전 건물이 중앙에 한 600평의 건물로 되어 있어요. 15,000평 중앙에 600평의 건물이 딱 있고, 그 600평의 건물도 문이 3개, 동남북. 역시 동쪽도 이 성전 건물도 동쪽이 정문입니다. 오늘 이 에스겔 40장 32절로 34절은 이 안뜰 동쪽 문을 말해요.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그랬는데, 그게 바로 600평 건물의 정문인 역시 동쪽 문. 그러니까 다음에 그 큰 대문을 들어가서 집에 들어가는 집 건물의 문도 역시 방향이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고 같은 동쪽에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성전 건물이 한쪽의 길이가 45, 다른 쪽의 길이도 역시 45로 돼 있어서 600평에 600여 평이 되죠. 그 건물을 했는데 그 중앙에는 뭐가 있어요? 지성소와 성소가 있어요. 결국 지성소와 성소에 하나님을 모시기 위하여 그 지성소와 성소는 20몇 평밖에 안 돼요. 그 20몇 평에 하나님을 모시기 위하여 수많은 부속 건물들이 다 자리 잡고 있는데 그게 다 필요한 그런 부속 건물들이에요. 제사를 위해 필요한 제사장들의 부속실, 부엌, 식사 공간, 찬양하는 자들의 방, 뭐 교회로 말하면 성가대실이 있죠. 성가대 가운도 넣어두고 악보도 넣어두고 그런 것처럼 이때 당시에도 이 제사장들의 부속실, 부엌, 식사 공간, 찬양하는 자들의 방, 또 제물을 씻는 방, 끓이는 방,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필요한 것이 다 거기에 자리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쉬고 옷 갈아입고 또 제사장들은 거기서 생활을 하니까 밥을 먹고 이런 공간들이 다 자리 잡는데 이 단 한 평도 쓸데없는 공간이 있어요, 없어요? 다 쓸데있는 공간으로 600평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오늘날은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도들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 공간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나 한 사람 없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나 한 사람이 꼭 필요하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 역시 이 바깥에 15,000평의 정문 동문이 있고 600여 평의 성전 건물의 정문인 동쪽 문을 지금 측량하는 거예요. 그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리고 이 성전 건물에 이 정문에서 현관이 바깥으로 쫙 이렇게 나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34절. 그 현관이 바깥 뜰로 향하였고, 그리고 거기 나무가 하나 나오는데 그 나무 모양을 새기도록 돼 있어요. 벽에. 무슨 나무가 34절에 나오죠? 34절에 보면 사과나무예요, 종려나무예요. 종려나무가 이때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 종려나무가 이 성전 내 곳곳에 의미 있는 그 통로의 벽이나 이런 곳에 종려나무가 다 새겨져 있어요. 이 종려나무는 계시록에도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 나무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상징하는 종려나무예요. 그래서 종려나무가 예수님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도 종려나무가지를 꺾어서 길에다 펴고 또 종려나무가지로 환영하고 이렇게 한 것은 그들이 그냥 임의로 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 성경 속에 하나님 나라의 상징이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복주시는 상징이에요.
그래서 종려나무, 이것이 성경 곳곳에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그래서 성전이 평지에 자리 잡았지만 성전 건물은 이 평지보다 높은 곳에 이렇게 딱 위치하도록. 이것은 뭐예요? 성전을 사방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8층계나 올라가도록 그렇게 높이로 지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성전신앙, 내 마음에 오늘날 우리가 구약의 성전을 지을 필요는 없지만 우리 중심에 하나님 섬기는 성전신앙을 가지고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부활절에도 부활신앙이 뭐냐? 하나님 섬기는 신앙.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것. 이 부활신앙으로, 성전신앙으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맛보고 하나님의 큰 복락을 영구하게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에스겔의 이 회복의 놀라운 이 비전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도 세상은 암울하지만 우리에게 이 믿음 주시고 소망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백성들, 참된 믿음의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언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주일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심령들을 복주시고 또 있는 곳에 쌍망하는 심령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 주일 은혜가 온 성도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고 심령과 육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새롭게 하시는 은혜, 회복의 역사, 대충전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시고 영육간에 새 힘 얻고 치료받고 기적을 맛보고 응답받고 가정이 변화되고 또 가정의 온 식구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 또 새로운 일꾼을 이렇게 세우는 귀한 자리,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이 취임하는 이 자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